하자. 맛집이다. 형, 이번에도 일 등 먹을게. <clears throat>
여러분. 여, 여러분.
네.
다 같이 화이팅!
네. 화이팅.
한 번 가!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슈퍼. 어, 아픈데? 한 번 더 가!
나이스. 그리고 죽었네.
나? 나 안 죽었어.
신손님 죽으셨어.
아, 분위기 다운돼.
말없이 죽으셨네.
어딨어요? 저요? 정면.
제가?
왼벽. 나이스.
제가
아이고, 왜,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어시 먹었다. 인포.
기억자요.
중앙 다운.
나이스. 하나 다운. 스나 다운. 직구포 까줄게요.
네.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스카웃으로, 씨발, 이거 뭔 시츄레이션이야, 이거. 존나 웃기네. 형, 무리하지 마. 시작.
두 대씩 박아놓지, 두 대씩. 아, 두 대씩 박았으면 씨, 반샷 안 뜨는데. 반샷 오질나게 뜨겠네. 쇼다. 패스.
했어요?
패스, 패스 빵. 음, 나가라 해.
뭐야, 스카웃이야? 왼벽. 다운.
반샷. 나이스. <laughs> 진짜, 씨발, 스카웃. 한발커 잘 나온다. 손 나가지 말, 아.
아, 빨리 말해주지.
나가지 말지. 형, 슛 봐야 되는데? 내가 반샷 치면 형이 먹어야 돼. 폭 까봐. 있으면. 반샷, 반샷, 아. 하나 더. 좀만 빨리까지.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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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빠빠이.
피하지, 그냥. 뭐하러 갔어. 안 가도 됐는데, 굳이.
형들 다
아, 안 되겠다. 스나 써, 스나 따야겠다.
딴 거 해야 되면은
삼 대 사여서 스나 들어야 될 것 같아. 스칸 말고.
아니야, 내가 다 잡을게.
쳐다보면 반샷만 맞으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스나 들면 되지. 반샷. 다운.
너 아직도 스카우트 들고 해요?
아이, 누나. 야, 격자 같은데? 격자.
격자 맞아요?
아닌가? 아니다.
역폭 가고 올게요. 있어?
없어. 얘 길목 같아, 그냥.
아, 호리꼬 오른쪽 같이 째지, 그냥. 왜 안 째?
어, 미안해.
아. <clears throat> 스카트 들어야지. 제가, 와, 피반. 포포포. 누가? 왼벽. 왼벽. 삼박까지. 일포.
아이고.
일단, 왼벽. 에헤이. 하나 들어, 그냥, 형. 상관없으니까. 라플 없어도 돼. 어차피 부르는데. 형이 편한 거지. 이러다 마이 사라까지 가면 어떡하려고. 인포.
왼벽, 왼벽.
아, 큰일 났다.
뭐 또 스카우트 들었네.
패스.
야, 뭘 약속 있지?
오씨.
삼박, 삼박스나.
닌자. 닌자, 나파.
닌자 있어요, 신세계님. 나이스. 뭐야. 저희 베이스에 있어요.
아, 필!
일 문, 일 문, 일 문이 하나, 일 문.
와, 씨발, 일문 필. 와, 또라이 반샷 맞았어, 그 와중에. 표정 때렸네.
와이고.
에헤.
와우.
에헤, 어어?
락스 록디. 나이스.
나이스.
내가 가져갔네.
아. 와, 그 와중에 반샷 맞고, 씨발, 존나. 아, 존나. 아니요. 티알지, 티알지 들자마자 반샷 떠갖고 스카 바꾼 건데. 아. 이제 티알지 못 쓰겠다. 티알지 씨발 반샷 오지네. 스카보다 더 심한데.
스카웃은 무조건 반샷 아니에요?
폭.
아니야, 반샷. 다운.
무조건 반샷 아니에요?
한 발컷 나와, 한 발컷. 스카웃이 얼마나 좋은데.
한 발이 나온다고?
나왔잖아, 금방. 한 발 나온 거야.
모르지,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금방 한 발 나온 거야, 라플 잡는 거.
어. 그 데미지 구십구 퍼센트 아니야, 그거?
아, 아니야. 뱀이 잘 나와, 은근. 아, 얘는 또 살이네.
롱폭, 롱폭, 뒤졌다, 니. 니가 날 살렸다.
스나 다운? 봐봐. 한 발컷 또 나왔어.
또 나온 거야? 롱, 롱, 롱.
아, 머리.
아, 뭐야, 저 아다리.
머리 째야지. 아깝다. 스카우트 칠 킬 한 거야, 지금. 근데 너 꼽대 나가는 거 보면 신기해. 한, 나 한 발, 한 발컷 나와, 한 발컷, 지금. 초스나 반, 기본캐, 일 등 스나, 피 반, 반샷.
오, 지금. 나가, 빨리. 롱폭. 전진수야.
스나 필! 그냥 끌고. 얘 말고. 스나, 어?
어딨어? 다운, 다운.
제, 제 삼 등 스나 필, 삼 등 라프 필이야. 제 필, 제 필. 까비. 잡았네, 그래도. 스나 들어! 하프.
아, 뭐야, 저갖고.
다운. 다운. 나 총갈.
롱복.
롱포. 나 총갈. 말했다.
컨디, 컨디에서 중컨.
어디?
라스트 중컨, 라스트 중컨.
놀래라. 어디야, 이 새끼.
쓰리깡 사운드. 나이스.
나. 우리가 다 따는 건데, 뭐.
얘네들 어디가요 못한다.
삼 킬 했다, 금방. 짤목 조심. 제아포. 짤목 조심.
저 피일이요.
따따. 바본가, 저거. 제아포.
롱포.
다운.
아.
나 피일이야. 두 마리 땄다, 그리고. 한 건만 해줘.
내가 가서 재밌게 놀고 올게.
어딘데?
슛, 슛 안,
안 나올 거야, 얘. 야, 안 나온다.
슛 안 보여. 슛 있다. 어, 좆됐다. 피일인데 나 싸워봐라.
싸우지 마. 사려, 그냥.
남자, 남자 싸운다. 다운, 다운, 다운.
머리 조심.
안 돼?
봐봐요. 문제가 아니라 그냥 쟤랑 다 이겨. 우리 판킬이 거기서 거기야, 지금. 그니까, 그니까 우리 질 일이 없어요. 다 일, 일 점 오 인분씩 하잖아, 지금. 그니까 상관이 없지. 전진구?
어, 쇼트나, 쇼트나, 쇼트나.
오, 야,
야, 다운, 제가, 제가 또.
와우.
한명 컨디에요.
야, 그래서 살렸다.
사오도. 전진, 전진, 전진 라플 하나. 사오도 하나. 사오도 다운. 전진이 있어요. 전진 다운.
야, 얘 한 명, 얘 한 명. 라플 들어. 라플 안 돼?
난, 라플?
라플 저기 있네.
헤드, 헤드. 롱클.
조용.
머리, 머리, 머리. 못 잡았다.
아, 머리.
까비.
아, 알 먹었어. 아, 맞아.
응, 이겼어.
킬로 이겼어. 못 이겨, 쟤네. 바빠도.
심장 쫄리기 위해 선할까?
아니. 삼 대 사로 지시고. 야포. 뛴다.
똥. 대각. 아, 싫어, 싫어, 싫어.
안 돼.
사오도. 나이스.
바보라 하나, 이거를. 어, 스나 딱 되니까. 바로 한 발 컷. 이제, 이제 이겼으니까 스카우트 들어야지.
항복.
와우, 이번만 킬 잘 빨았다. 레드에서 킬.